미스터트롯 삼 제오 화 충격과 반전의 연속, 시청률 폭발의 순간을 맞이하다. 여러분, 믿기 힘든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만든 미스터트롯 삼 제오 화는 그야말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극적인 사건과 충격적인 반전으로 가득 찬 한편의 대서사시였습니다. 이날 방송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선 드라마, 아니 그것도 한편의 블록버스터급 영화처럼 전개되었습니다. 숨막히는 순간과 전율을 일으키는 무대, 그리고 예상치 못한 충격적 결말까지. 이 모든 것이 단 한 시간 동안 펼쳐졌다는 게 믿기 힘들 정도입니다. 박지후의 치명적 실수, 그리고 김용빈의 완벽한 반격. 먼저 박지후의 무대 실수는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혼란을 안겨주었습니다. 무대 중간, 그는 이어폰 문제로 인해 노래를 멈췄고 계속해서 인이어를 만지작거리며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관객들과 마스터들은 차마 눈을 뜨고 보기 힘들 정도로 당황했습니다. 특히 무대에서 세 번이나 중단된 노래는 그의 프로 정신에 대한 의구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마스터들은 가차없이 이건 프로답지 않다며 냉혹한 비판을 쏟아냈고, 시청자들 역시 실시간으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이냐라는 글들이 쏟아졌고 논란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김용빈의 무대는 그야말로 전설적인 장면으로 기록될 만큼 압도적이었습니다. 박지후의 실수로 무거운 분위기가 감돌던 순간, 김용빈은 완벽한 무대로 모든 것을 뒤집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시작부터 끝까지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이어졌으며 감정을 담은 목소리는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노래를 들은 마스터들은 이건 예술이다. 대체 어떻게 이런 실력이 가능하냐 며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김용빈의 무대, 감동을 넘어 경외심을 자아내다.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무대 위에서 살아 숨쉬는 한편의 예술 작품과도 같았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터져나오는 감정은 한 사람의 마음을 찢어놓았다가 다시 조각내는 강렬함을 지녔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그는 진정한 트로트의 왕자라고 외쳤습니다. 특히 마스터 장윤정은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다. 이건 인생이다. 라는 극찬을 남겼습니다.
이날 방송은 단순히 음악적 승패를 가리는 것을 넘어선 인간적 드라마로 가득했습니다. 박지후와 김용빈 모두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이라는 상처를 공유하며 성장해왔고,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우정과 열정이 교차하는 순간으로 가득 찼습니다. 시청자들은 두 사람의 이야기에 눈물을 흘리며 이들의 진정성과 노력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조작 의혹. 그럼에도 빛나는 김용빈의 실력. 방송 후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김용빈의 무대가 너무 완벽하다는 이유로 조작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그의 승리가 지나치게 예상 가능했다는 점에서 일부는 대회의 공정성을 의심했지만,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그의 실력과 무대를 직접 본 이상 더 이상 의혹을 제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철저히 준비된 예술 작품과도 같았고, 그의 감정선과 기교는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새로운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김용빈, 차세대 트로트 황제의 탄생. 김용빈의 무대는 단지 감탄을 넘어선 충격적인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독창적인 음색, 섬세한 감정선, 그리고 완벽한 무대 장악력은 그를 차세대 트로트 황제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접목해 세계적으로도 경쟁력을 가질 것이라며 그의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의 자신감과 철저한 준비는 단기적인 성공을 넘어 지속 가능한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는 매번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을 놀라게 하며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를 전달하며 관객들은 매번 새로운 감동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음 라운드. 더 큰 전율과 감동이 기다린다. 미스터트롯 삼는 지금까지 수많은 명장면과 감동적인 순간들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다음 라운드에서 김용빈은 과연 또 어떤 무대를 선보일까요? 그의 완벽한 무대 뒤에는 피나는 노력과 철저한 준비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의 팀원들은 그는 리허설 때도 최상의 모습을 보인다. 작은 디테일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는 모습에서 진정한 프로의 모습을 볼 수 있다며 그의 남다른 열정과 집중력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김용빈은 다음 라운드에서 이전보다 더 어려운 곡을 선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감정 표현의 극대화를 요구하는 트로트 명곡을 선택했다고 하며 이 곡이 그의 인생 최고의 무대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벌써부터 돌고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 김용빈 신드롬은 계속된다. 방송 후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별표 별표 김용빈 신드롬 별표 별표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는 듣는 순간 눈물이 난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지배하는 예술가다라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그의 공연 영상이 퍼지며 글로벌 팬들이 생겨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해외 팬들은 댓글로 트로트는 처음이지만 그의 감정 표현은 언어를 초월한다 며 그의 진정성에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무대를 두고 이건 단순한 경연이 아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며 모두를 공감하게 만든다는 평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김용빈의 무대는 트로트를 넘어 모든 세대와 국경을 초월하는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박지후, 재기를 노린다. 한편 박지후는 이번 실수로 큰 위기를 맞았지만 이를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실수는 내게 큰 교훈이 되었다. 다시 일어나 완벽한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팬들도 여전히 그를 응원하며 다음 라운드에서의 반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스터들 역시 박지후가 진정한 가수라면 이 위기를 극복하고 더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이라며 그에게 희망과 격려를 보내고 있습니다. 과연 박지후가 이번 실수를 딛고 다음 라운드에서 재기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미스터트롯 삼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향방. 미스터트롯 삼는 매 회차마다 새로운 반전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김용빈과 박지후의 대결은 단순히 승패를 가리는 경연이 아니라 인간적인 이야기를 담은 한편의 감동 드라마로 자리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경쟁자로서 그리고 동료로서 자극하고 격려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다음 라운드에서 어떤 새로운 드라마가 펼쳐질지 기대에 차 있습니다. 누가 최후의 일 인으로 트로트 왕좌에 오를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명장면들이 탄생할지 모두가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김용빈, 트로트의 미래를 열다. 결국 김용빈은 단순히 현재의 경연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재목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승리와 패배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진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세련된 기교와 독창적인 해석력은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를 새롭게 소개하며 전통적인 팬들에게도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용빈은 더 큰 무대로 나아갈 것입니다. 국내 무대를 넘어 해외 시장에서도 그의 이름이 울려 퍼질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트로트라는 전통 장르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그의 무대는 글로벌 관객들에게도 신선한 감동을 줄 것입니다. 미스터트롯 삼는 이제 클라이맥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다음 라운드에서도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여러분, 준비하세요. 김용빈의 무대는 우리의 마음을 또다시 뒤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트로트 역사에 남을 순간을 함께하세요. 트로트의 새로운 황제가 탄생하는 순간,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수많은 감동과 전율의 순간들, 그 모두를 함께할 준비가 되셨나요? 김용빈, 박지후, 그리고 미스터트롯 삼 회 참가자들이 선보일 놀라운 이야기는 이제 더욱 뜨겁게 달아오를 것입니다. 과연 마지막에 웃는 자는 누가 될까요? 다음 주 방송도 놓치지 마세요. 이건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우리의 심장을 울리는 대서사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을 방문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새로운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피드백은 저희 채널 성장의 원동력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